예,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세법 특강입니다. 자, 오늘은요, 양도소득세 두 번째 시간이네요. 양도냐 아니냐 액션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더요. 양도, 우리가 소득세법에서 양도란 무엇입니까? 정의를 반드시 기억하자 그랬죠. 예, 등기, 등록과 관계없이 예, 매매, 교환, 그리고 현물 출자 등의 행위를 통해서 자산이 유상으로 실질적으로 이전될 때 이게 양도라 그랬죠. 거기서 매매, 교환, 현물 출자 등의 액션인 액션, 이 행위는 양도 맞죠? 그런데 요거 말고 다른 유사한 액션들이 있습니다. 이걸 했을 때 양도로 보느냐 안 보느냐, 요거 시험 문제 내기 아주 좋거든요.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시죠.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제일 먼저 매매, 교환, 법인에 대한 현물 출자, 이건 반드시 기억해야 되죠. 예, 양도의 정의를 갖다가 통으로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제가 그림, 그림 만들었죠. 저번 시간에 그대로 따라가면 돼요. 자, 그래서 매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에, 소유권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예, 서로 싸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매매 원인 무효의 소, 예, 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서 어느 한 사람이. 그래가지고 법원 판결이 소유권 환원하라 라는 판결이 났습니다. 그랬을 때는요, 원래 최초로 양도했던 거는 그렇죠. 예, 매매 원인이 무효이기 때문에 예, 최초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판 양도는 양도가 아니다. 예, 그래서 원래 양도 또는 최초 양도는 양도가 아니다. 요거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매매 원인 무효의 소, 그리고 소유권 환원, 요게 키워드입니다. 자, 그 다음요. 자, 그 다음에 부담부 증여입니다. 요거 시험 문제에 에, 계산 문제도 나오고요, 말 문제도 나오고 장난 아주 치기 좋습니다. 자, 일단은요, 증여가 핵심입니다. 예, 공짜로 주는 게 증여죠. 공짜로 주긴 주는데 거기에 부담이라는 건 이제 채무를 뜻합니다. 부채. 부는요, 붙어 있다. 예, 예, 붙어 있다. 따라서 채무가 붙어 있는 증여다. 주긴 주는데, 공짜로 주긴 주는데, 야, 내가 은행 빚이 삼억 있다. 너 이거 안고 가라. 이게 바로 부담부 증여가 되겠습니다. 핵심은 증여입니다. 증여인데 부담이 붙어 있다, 채무가 붙어 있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요, 그러면요, 부담 요건 양도, 증여는 증여, 따라서 증여세, 양도세 동시에 발생하는 에, 그런 재밌는 그런 거래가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시죠. 자, 그래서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시험 문제는요, 항상 시가가 나옵니다. 시가 십억짜리 아파트를 갖다가 아빠가 딸한테 증여를 합니다.
그죠? 딸아, 십억짜리 집인데 너 가져가. 자, 그런데 오억이 말이죠. 주택담보대출입니다. 또는 임대보증금 상관없어요. 전부 다 채무입니다. 부채입니다. 그랬을 때 채무는 유상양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오억은요, 원래 딸이 아빠한테 십억을 줘야 되는데 오억밖에, 그죠? 오억짜리만 지금 증여받았죠. 나머지 오억은 이 딸이 은행한테 오억을 갚아야 되잖아요. 딸 주머니에서 유상으로 오억이 은행에 들어가죠. 따라서 이 오억은요, 원래 아빠가 갚아야 될 돈인데 딸이 갚으니까 결국에는 딸이 아빠를 위해서 오억을 지급했다 하고 똑같죠. 네, 그래서 유상양도입니다. 따라서 오억은 양도소득세, 오억은 증여세를 이제 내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증여세도 딸이 내고 양도세는 아빠가 내고 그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실무에서도요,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부담부 증여를 하면은 세금이 절세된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부러 일부러 은행에다가 담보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부담부 증여에서 채무는 양도다. 채무는 양도다. 그냥 기계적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가만히 있어보자. 이 오억을 갖다가 아빠가 갚아야 될 돈을 이, 이 딸이 갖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유상양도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기계적으로 예, 채무는 양도다. 채무는 양도다. 증여는 증여다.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요. 자, 그런데요. 요거는요, 그냥 참고입니다. 참고. 여기까지 들어가면 너무 깊은 내용입니다. 근데 시험 문제에 다음 중 부담부 증여를 하였다 해놓고 가로 열고 다만 할 때 나오는 그 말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만 직계 존비속간 부동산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 남편이 배우자한테, 부인한테 에, 양도를 하고 매매 대금을 받겠죠. 또는 아빠가 딸한테 양도를 하고 대금을 받습니다. 자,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입니다. 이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딸이 아빠한테 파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는요, 아니 부부지간에 아들, 딸 지간에 무슨 그 어, 돈을 주고받고 양도를 하겠습니까? 이거는 양도 아냐? 라고 증여로 간주를 해버립니다. 이건 지방세법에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실 필요 없고요. 증여로 간주를 해버립니다. 니네들끼리 주고받은 거는, 가족끼리 주고받은 거는 이거는 양도 아니야, 증여다. 이렇게 간주를 하는 거죠. 다만 돈을 지급할 여력이 있다고 입증이 되면은 요거는 양도로 봐줍니다. 예, 그래서 대표적인 게 소득, 딸이 소득이 있다, 배우자가 소득이 있다, 또는 처분한 재산이 있다, 또는 빚이 있더라, 빚을 내 가지고 또 이렇게 에, 집을 에, 남편으로부터 사는 경우, 상속 증여 재산이 있더라 등등 소득이 입증되면은 요거는 양도로 봐주는데, 원칙적으로 지방세법에서는요, 원칙적으로 이걸 증여로 간주를 해버립니다. 자, 그래서 요게 단서 조건에 가로 열고 나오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요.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어, 나왔는지. 자, 갑은 소유하고 있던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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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를 추적해서 시가 추적, 시가 오억 토지를, 자, 특수관계자, 배우자 또는 직계존비속이 아니다 돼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특수관계자 을에게 증여하였다. 어, 을에게 증여한 토지에는 금융기관 차입금 삼억 원의 저당권, 이게 담보죠. 담보 삼억, 여기 뭐랬습니까? 채무는 양도라 그랬죠. 에, 동차입금은 수증자가 인수하기로 하였다. 수증자 당연히 공짜로 받는 사람이 자기가 이 삼억을 안고 증여를 받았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갑과 을이 부담하여야 할 세금을 한번 설명해 봐라. 볼 것도 없네요. 이거는 뭐 맞잖아요. 오억짜리에서 삼억이 저당권이 있으니까 삼억이 양도, 이억이 증여. 아, 너무 쉽네. 너무 쉽네. 다음 페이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바로 이거죠. 시가 오억짜리인데 삼억이 주택담보돼요. 담보죠. 이억이 증여죠. 그럼 이억은 순수한 증여, 증여세 내면 되고요. 요 사람이 증여세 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담보대출은 그죠? 양도소득세 내면 되겠네. 누가 냅니까? 이 사람이. 예, 공짜로 주는 사람이 양도소득세 내면 되겠네요. 자, 그럼 앞 페이지 가시죠. 자, 어떻게 됩니까? 일 번 갑은 오억 전부에 대해서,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그죠? 전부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야 된다. 에이, 틀린 말. 갑은 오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과세되고, 아이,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삼억이지, 삼억이지, 그죠? 어, 을도 이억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아이, 무슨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그 다음요. 삼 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갑은 오억 원 전부, 아, 참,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꺼야 되죠. 꺼야 돼요. 갑은 삼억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가 있고, 음, 맞는 말. 을은 이억 원에 대해서 증여세 납세 의무가 있다. 오케이, 정답이네. 너무 쉽죠? 자, 또 뭡니까? 오 번은 갑은 오억, 오억 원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아유, 이런 정말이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장난질. 그래서 야, 야, 뭡니까? 에, 부담부 증여는 반드시 채무는 양도다. 뭐냐, 뭐 앞글자를 따든지 채양이다, 아니면은 부양이다, 그렇게 하시든지, 어쨌든 에, 양도와 증여를 구분하는 거 너무 쉽다, 그죠? 정답은 뭡니까? 사 번, 사 번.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거는 맞춰야 되죠. 예, 그 다음요. 자, 그 다음 사례는요, 경매입니다. 경매가 시험 문제의 하나의 지문으로 출제가 됩니다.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요, 원칙은 소유권이 이전되기 때문에 경매도 양도입니다. 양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경매로 자기 재산을 재취득하는 경우 있죠. 재취득. 이런 경우는 양도가 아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 경매는 양도구나. 그런데 자기가 취득하면은, 자기가 경매에서 낙찰받으면은 요거는 양도가 아니다. 자기 거 자기가 찾아오는 거니까 양도가 아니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깊게 들어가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요.
자, 이혼입니다. 자, 우리가 이혼을 하면요, 부부가 서로 재산을 갖다가 형성하는데 부부가 서로 기여를 했죠. 따라서 재산 분할 청구를 협의를 통한 재산, 재산 분할을 청구했다. 에, 부인이 남편한테 협의를 했습니다. 야, 내 우리가 가진 재산의 절반은 내 거다. 그래서 재산 분할 청구를 하는 경우, 또는 아예 소송을 하는 경우 있겠죠. 예, 소송을 해가지고 재산 분할 청구권 이걸 갖다가 주장해가지고 예, 재산을 받아간다. 이건 양도가 아닙니다. 왜? 자기 재산을 자기가 처, 어, 들고 가는 거니까. 그게 바로 재산 분할 청구입니다. 키워드 재산 분할 청구라는 말이 나오면요, 아, 이거는 예, 자기가 자기 재산을 가져가는구나. 따라서 양도가 아니다. 재산 분할 청구 키워드. 자, 그 다음요. 자, 양도담보입니다. 양도담보도 시험 문제에 종종 나오고 있죠. 양도담보는요, 자, 이 사람이 채권자, 이 사람이 채무자입니다. 자, 삼억을 빌리, 이 사람이 빌립니다. 이 사람한테서. 그런데 이 사람 소유의 집을 갖다가 양도담보 계약을 합니다. 양도담보 계약을 하면요, 이 집의 소유권이 양도담보로 집을 갑에게, 요 사람한테 소유권을 이전시킵니다. 이전시키는데 대신에 이 삼억을 갖다가 나중에 이 사람이 갚으면은 다시 소유권을 찾아오는, 그게 바로 양도담보 계약이죠. 자, 그랬을 때는요, 우리 양도의 정의가 뭐랬습니까? 그렇죠. 등기 등록과 관계없이 매매, 교환, 현물 출자 등의 행위를 통해서 자산이 유상으로 사실적으로, 실질적으로, 그죠? 실질적으로 이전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전되고 있습니까? 아니죠. 이건 형식적으로 그냥 소유권이, 요 소유권이 넘어갔다 뿐이지, 이 사람이 언젠가는 돈을 주고 찾아올 거기 때문에 이때는 실질적으로 양도가 아닙니다. 따라서 어, 이 양도담보 계약서 등 서류를 첨부해 가지고 국세청에 신고를 하면은 에, 이전 당시에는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양도소득세 낼 필요, 그러니까 요 사람이 집을 팔았다. 그래서 요 사람이 양도소득세를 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눌러보시죠. 이게 시험 문제 나오죠. 채무 불이행으로 변제에 충당하는 경우에는 양도로 봅니다. 따라서 이 사람이 삼억을 갚지 못해가지고 이 사람이 당초 계약에 따라서 어, 요 집의 소유권은 이제 완벽하게 내 것으로 온다. 이게 바로 채무 불이행에 따른 변제의 충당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랬을 때는 요거는 양도에 해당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집을 팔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양도소득세를 내야겠죠. 자, 이렇게 채무 불이행에 따른 변제 충당, 이게 키워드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페이지 가시죠. 자, 양도 맞습니다. 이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양도. 이게 시험 문제 요 그대로 나옵니다. 그대로 나와요. 자, 그 다음요.
이제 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다 나와요. 자, 소득세법상 양도에 해당하는 것은 요 뒤에 거는 볼 필요 없고요. 자, 일 번. 어, 자, 일단 짧은 거 볼까요? 삼 번. 본인 소유 자산을 경매로 인하여 본인이 재취득했다. 이게 뭐랬습니까? 자기 거 자기가 가져오는 거니까 양도가 아니다. 그죠? 양도에 해당하는 것 하니까 이미 삼 번은 틀렸네. 그죠? 자, 일 번은 뭡니까? 어, 환지 처분. 환지는 제가 말씀 안 드렸죠? 따라서 이거는 일단 question mark. 모르겠다. 그 다음에 자, 뭡니까? 양도담보계약이 나왔네요. 양도담보계약을 체결한 후 채무 불이행으로 인하여 에, 당해 자산을 변제에 충당한다. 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죠? 채무 불이행 변제. 이거는 뭐랬습니까? 양도 맞죠? 그럼 답이 정답이 이 번인데, 자, 그 다음 페이지 가시죠. 이게 정답이죠? 자, 그 다음이요. 사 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어, 어, 앞 페이지 가시죠. 어, 어, 어. 자, 사 번. 매매 원인 무효 있어. 아까 제일 처음 했잖아요. 그죠? 예, 그 매매 사실이 원인 무효로 판시되어 소유권이 환원되는 경우에는 그 최초로 했던 매매 계약은 매매 자체가 성립이 안 됐죠. 따라서 양도소득세 낼 필요가 없다. 그죠? 이건 말도, 이건 말할 것도 없고요. 자, 부담부, 아, 이 번을 안 했네요. 부담부 증여 시 그 증여가액 중 채무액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외한 부분, 이게 무슨, 무슨 말입니까? 부담부 증여를 하는데 에, 증여가액 중 채무액에 해당하는 부분은 양도 아닙니까? 그러면 이걸 제외하는, 채무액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외한 거는 증여 아닙니까? 증여. 따라서 양도소득세가 나올 이유가 없죠. 그죠? 양도 증여 중에서 증여를 말하고 있습니다. 증여세. 따라서 답은 삼 번인데 일 번은요, 제가 환지는 안 했어요. 그런데 환지 요것도 양도가 아닌데 요거는 기억하지 않아도 문제가 풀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환지라고 하는 이 복잡한 이런 말은 기억을 안 해도 되는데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그냥 요걸 그대로 기억하면 되겠죠. 환지 처분으로 지목이 변경되었다. 이건 양도가 아니구나. 예, 그런데 이거는 기억 안 해도 문제 풀 수 있다 그랬죠. 자, 그 다음요. 자, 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걸 찾아라 되어 있습니다. 아닌 거. 자, 사업용 건물과 함께 함께 영업권 양도. 자, 영업권은 단독으로 양도하면은 에, 여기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니다. 그죠? 그런데 뭐 뭐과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 양도하면은 이게 영업권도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죠. 자, 그런데 과세 대상이 아닌 거 고르니까 일 번은 예, 답이 아니네요. 자, 환지 또 나왔습니다. 환지, 환지 처분으로 지목 또는 지번이 변경되었다. 이것도 양도가 아니라 그랬죠. 예.
삼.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의 양도. 자, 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은 양도소득세 맞죠? 양도, 양도자산 맞습니다. 아, 그건 첫 번째 시간에 했죠. 자, 지상권 양도 당연히 양도 맞습니다. 지상권 이응받침, 양도 이응받침. 그래서 지상, 지상권은 양도 맞다. 근데 지역권은 아니다 그랬죠. 양도 아니, 아니죠. 개인의 토지를 법인에, 그렇죠. 현물 출자. 제일 처음 했잖아요. 우리 양도의 정의 외울 때 매매, 교환, 현물 출자. 예, 현물 출자. 양도 맞죠? 따라서 일 번 양도, 에, 삼 번 양도, 사 번 양도, 오 번 양도. 따라서 답은 땡땡 이 번이네요. 자, 환지가 계속 나오겠네요. 뭐, 이, 그죠? 이 문제를 통해서 그냥 기억하면 되겠죠? 아, 환지란 말이 나오면은, 그리고 지, 지목이 바뀌었다. 아, 그럼 이거는 양도가 아니구나. 예, 시험 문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기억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요. 자, 그 다음 문제가 이제 조금 헷갈리는 문제인데요. 제가 얘기 설명 안 드린 게 많이 나왔어요. 언제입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걸 골라라. 양도가 아닌 걸 골라라. 자, 일 번 보류지, 어? 보류지? 토지의 일부가 보류지로 충당되는 경우, 이거 얘기 안 했는데? 이 번 에, 토지 상환 채권을 양도했다. 이것도 설명 안 드렸는데 이상하네. 삼 번 이혼으로 인해서, 어, 이, 인하여, 자, 이혼은 아까 설명드렸죠. 부부 공동재산을, 자, 에, 재산 분할, 그렇죠. 에, 재산 분할하는 경우는 이게 양도가 아니라 그랬죠. 양도가 아닙니다. 자, 사 번 개인이 토지를 현물 출자하는 경우, 오, 개인이 현물 출자하는 경우, 이건 당연히 양도 맞죠? 양도 맞죠, 그죠? 자, 사 번 주거용 건물 건설업자가 당초부터 판매할 목적으로 어? 신축한 다가구 주택을 양도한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거꾸로 가면 돼요. 개인이 토지를 법인의 현물 출자, 이건 뭡니까? 양도 맞잖아요. 문제는 뭡니까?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걸 골라라. 양도가 아닌 걸 골라라. 따라서 사 번은 리을은 양도기 때문에 리을이 들어가면 무조건 이, 이 틀린 거 아니에요. 자, 일 번 봅시다. 어, 리을 있네. 이, 틀렸죠? 그 다음에 이건 없네. 삼 번 리을 있죠? 어, 이거 더 틀렸네. 어, 리을 있네. 리을 있네. 와, 예. 그럼 답은, 답은 이거겠네. 저, 이게 바로 양도 맞죠? 그럼 답은 양도 맞죠? 자, 어떻게 됩니까? 이거잖아요. 이거잖아요. 따라서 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류지도 외우고 토지 상환 채권도 외우고 그 다음에 건설업자가 또 뭐, 어, 이것도 외우고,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시험 양이 얼마나 늘어나는 겁니까? 그렇게 많은 에, 우리가 어, 양을 학습을 해가지고 이게 시험 문제 안 나오면, 어, 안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그죠? 우리는 헛고생, 헛고생한 거 아니에요. 따라서 어, 이렇게 요 현물 출자, 출제위원도 말이죠. 아, 니네들 현물 출자하는 경우는 양도, 이 정도는 니네들 알고 있겠지? 그러면 요거만 알고 있으면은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내가 요런 거는 니네들 골치 아픈 거, 그죠? 몰라도 되니까 답을 요렇게 전부 다 리을을 집어넣을게. 그렇게 출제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요런 거 요런 거 아유 아유 저는 그럽니다. 기억하지 말자. 왜? 우리는 열여섯 문제의 세법 중에서 몇 문제를 맞추는 게 목적입니까? 열 문제 맞춥니다. 열 문제. 그리고 여섯 문제는 찍자. 몇 번으로? 삼 번으로. 운 좋으면 한 문제, 운, 아니 운 없으면 한 문제, 운 좋으면 두 문제 정도 맞추겠죠. 그러면 열한 문제 내지 열두 문제를 맞춘다는 거죠. 그럼 다른 과목에서 비슷하게 이렇게 맞추면 되잖아요. 왜? 육십 점 만점 아니에요. 백 점 만점이 아니라 육십 점 이상만 맞으면 합격 아니에요. 따라서 이런 복잡한 거는 저는 그럽니다. 에, 저 같으면은 이거 기억 안 할 거예요. 기억 안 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것만 탁 기억하고 이렇게 문제를 풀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복잡하게 나왔다. 그러면은 그때는 찍어야죠. 뭐. 예, 삼 번으로, 삼 번으로 찍어야죠. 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있습니까? 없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양, 첫 번째 시간은 뭐였습니까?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을 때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나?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을 에, 봤고요. 오늘은 어떤 액션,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이게 양도냐? 예, 이걸 봤습니다. 시험 문제 내기 너무 좋죠? 예, 제가 말씀드린 거, 그거는요, 반드시 기억하고, 이게 최소한의 양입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시험장에 가서 자신 있게 맞추고, 헷갈리면은 찍자. 자, 오늘은 마치겠습니다.